방금 제가 한 발언은 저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어? 궁금해. 어. 아는 분이야, 얘들아? 백만 유튜버, 칠백만 유튜버, 기타 전세계 top of top 아이유님과 작업한. 와. 그러니까 이분이 그거란 거지.
초딩 때부터 핑거스타일 기타 치던 유튜브계 조상님격이에요.
이분이 그러니까 대한민국 보치라는 거 아님? 왜? 아닌가? 보치더라. 기타 히어로 아닌가? 개쩌는 기타리스트 아닌가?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그러니까 아니 그렇지. 따지고 보면 반대지. 이제 이분을 보고 보치를 만든 걸 수도? 그렇지. 보치가 <laughs> 제일 성 반대지. 그래 그거지. 어, 야, 이거 논란이야? 그래? 글적 방금 제가 한 발언은 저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제가 하긴 했지만 아무튼 저랑은 관계가 없습니다.